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 올립니다. 자, 금일 디앤디파마텍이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고가 육 점 이칠 퍼센트, 저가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까지 하루 만에 등락폭이 팔 퍼센트가 가까이 나와줬어요. 오늘 증시가 상당히 좋지 못했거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무빙은 어, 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어, 일단 시간의 가격에서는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면서 내일도 상승이 나와주기를 좀 기대해보는 바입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 영상에서도 어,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재료와 기술적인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꾸준하게 디앤디파마텍 종목 브리핑을 수개월째 좀 해드리고 있죠. 제 채널 보시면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 삼만 분이 넘는 분들께서 꾸준하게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꾸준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리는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까지 함께 말씀드린다는 점, 그러니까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꾸준하게 종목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디앤디파마텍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로 이렇게 화이팅이라고 어, 진심으로 많은 분들이 좀 화이팅을 남겨주고 계세요. 여러분들의 이런 화이팅으로 인해서 디앤디파마텍이 월요일날도 상승이 나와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댓글로 화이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디앤디파마텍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수급 먼저 체크를 해볼게요. 자, 외국인이 들어올 때는 주가가 상승이 나와준다는 거 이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건 뭐다? 현재 기관의 매수의 움직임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꾸준하게. 그 중에서도 연기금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게 상당히 좋다라는 거죠. 왜냐면은 연기금 자체가 우리나라 세금으로 운영을 하는 기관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어떤 재무가 좋고, 좋던지 아니면 재료가 좋은 회사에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자, 횡보를 하고 있지만 연기금이나 기관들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아직 어, 디앤디파마텍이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으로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어요. 자, 시간의 가격에서 상승이 나와줬는데 일단 금일 같은 경우는 외국계인 제이피 모간 또한 매수가 들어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이피 모간이라는 창구는요, 여러분들 단기에 좀 단타 위주로 좀 하는 창구긴 해요. 그래서 단기에 좀 상승이 나와줄 것을 예측을 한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렇게 좀 보, 보면은 어, 되실 것 같아요. 재료적인 측면을 봐도 최근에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어떤 이슈에 대한 뉴스는 그렇게 나오진 않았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자, 여기에 비만 치료제 개발의 시총 껑충이라는 뉴스와 함께 자, 마쉬 임상 이상 우수한 경쟁력 입증이라는 이슈까지 나왔습니다. 어, 뉴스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봤으면 보면은 현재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는 이 파이프라인 보시면은 주사형 치료제에서 이제 먹는 제형 치료로 개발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해당 후보 물질은 메세라의 기술 이전이 돼서 임상이 진행 중이다. 현재 메세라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회사가 노보노디스크와 화이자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어, 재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마쉬 임상 이상 우수한 경쟁력 입증했다. 이런 부분은 뭐 전혀 다른 재료로서 지속적으로 이슈를 받고 있죠. 어, 우리가 지금 기다리는 건 그거잖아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어, 디앤디파마텍이 발표를 하는 것. 결국에 십, 어, 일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에 대한 발표에 대한 부분들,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와줄 것을 우리는 좀 기다리고 있는 만큼 현재 디앤디파마텍이 갖고 있는 어, 펀더멘탈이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여전합니다. 지금 이처럼 제약바이오 섹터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최근에 주가의 흐름, 움직임 보시면은 어떤 섹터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 진짜 중구난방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엘피 일 비만 치료제라는 섹터에 수급이 들어왔을 때는 지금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잊으면 안 되겠어요. 자, 디앤디파마텍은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 종목에 대해서 어, 브리핑 해드리면서 가격적으로도 제가 추천을 드리기까지 했었는데, 자, 물론 이 가격은 무상증자 전 가격이죠. 시월 이십칠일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물론 이렇게 주가가 눌릴 때마다 여러분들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좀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금일도 여러분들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실시간 종목 브리핑을 좀 해드렸습니다. 어, 디앤디파마텍이 지속적으로 바닥을 다지는 모습, 그리고 수급적으로 외국인이 들어오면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 자, 이러한 부분들 중요하고, 오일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만큼 이십일선 돌파해주면은 십만 원은 뚫어줄 것이다. 이런 부분들 우리가 어느 정도 주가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예견했을 때 여기서 대응도 중요하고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은 불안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께서는 꾸준하게 제가 가격에 대한 부분 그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는 만큼 자, 무료 주주 소통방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이따가 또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하단부에 댓글 클릭하시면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자, 우리의 디앤디파마텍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화이팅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디앤디 디앤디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정보를 공유해 드리면서 교육적인 목적으로 가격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종목 브리핑을 실시간적으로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해드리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랄게요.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자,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신 만큼 참여하시기 바라겠고, 요즘처럼 증시가 좀 어려울 때, 힘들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단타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당일 매수, 당일 매도에 대한 원칙만 지키신다라고 하면은 어, 단타를 할 수 있게끔 저도 이렇게 저와 함, 예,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이거 실계좌입니다. 실계좌. 실계좌를 좀 공, 공유를 해드리는 건데, 십이월 삼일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정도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움직임 확실한 자리에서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한 제가 언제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한 게 구일날. 자, 현대약품이 이연상을 올려, 올려줄 정도로 굉장히 강력했죠, 재료가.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날도 이십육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이런 종목들 또한 제가 정확하게 자, 십이월 구일, 십이월 구일 우리가 공략을 해서 사 점 칠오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안 했으면은 주가가 이렇게 눌렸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기회비용이 사라지잖아요. 요런 부분들. 그리고 제가 십이일날, 십이일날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 십이일날이 요날입니다. 정확하게 십일, 십일 이렇게 확실한 자리에서만, 물론 상한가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 나와주긴 했지만 우리가 당일 매수에 의한 당일 매도 원칙만 지키시면은 여러분들 이처럼 사에서 육 퍼센트 수익률은 꾸준하게 좀 보실 수 있는 만큼 확실할 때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도 단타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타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상승이 나와주는 장에만 매일매일 드리는 거는 아니에요. 상승이 나와주는 장에 사에서 육 퍼센트 수익률을 기대하고 들어가는 거고, 시드머니는 크게 가져가면 안 됩니다. 어, 시드머니는 크게 가져가면 안 되고 당일 매수에 의한 당일 매도에 대한 원칙만 지키시면 가능한 만큼 지금처럼 증시가 힘들 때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어서 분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디앤디파마텍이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패시브 자금이 지금 들어오다가 일부 물량이 좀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백억 가까운 물량이 좀 들어왔는데 소폭 조금씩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매수가 좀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생각을 해야 되고, 외국계 또한 이처럼 우리나라에서 어, 어떤 종목이 좀 이렇게 우량주지? 라고 판별을 할 수 있는 그 기준이 바로 코스닥 백오십 아니면 코스, 코스피 이백 이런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현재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과 연기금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조금 좋게 바라봐야 될 부분이라는 거죠. 현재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지분 구조를 좀 체크를 해보면은, 자, 이슬기 외 십일 인이 이십 퍼센트로서 대주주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우량주들 같은 경우 우리가 예를 들어볼까요? 삼성전자. 우량주들 같은 경우는 어, 연기금이 좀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지분을 갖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국민연금공단 이렇게 칠 점 칠오 퍼센트라는 지분. 그러니까 요런 모습들이 디앤디파마텍에도 나와줄 수 있는 만큼, 자, 우리는 디앤디파마텍에 갖고 있는 재료, 어, 펀더멘탈에 대해서 믿고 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자, 또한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지루하지 않기 위해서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좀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영상 안에서 공개를 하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보면서 수익도 좀 챙겨가고 계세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이 중요한 겁니다. 제가 하루에 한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금일 같은 경우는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려줬던 경방. 경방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 추천드렸죠. 자, 보시면은 경방 저점. 자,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금일도 장중에 이처럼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상승까지 나와줬어요. 제가 여러분들 경방 언제 추천드렸죠? 자, 요 자리죠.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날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추천드리면서 당일 상한가 이후에 금일도 장중에 상한가를 올려줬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보죠. 동양고속. 오늘도 상한가 올려줬어요. 제가 이 종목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으로서 볼까요? 동양고속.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요 자리죠. 자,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날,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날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줬고 경이롭습니다. 자, 경이로워요. 뭐 경이롭다는 말밖에 안 나오고 제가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십이월 삼일, 자, 십이월 삼일 한 번 더 몇 시? 여덟 시 오십 분에 추천을 드리면서 몇 연상 올려줬죠? 요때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연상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우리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을 꾸준하게 해드린다 이거예요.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준비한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선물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자, 이천이십오 년도도 이제 십이월 얼마 안 남았어요. 우리가 뭐 산타랠리 나온다고 하는 거 좀 기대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이렇게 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잘 들어갔을 때 동양고속처럼 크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들 선물로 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의 디앤디파마텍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오늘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